예, 7월 첫 주가 시작되었습니다. 6월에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전 세계인의 관심을 모았던 역사적인 북미 정상회담, 6.13 지방선거, 그리고 러시아 월드컵도 6월에 시작했습니다. 예, 7월 16일 날 0시로 결승전 끝이 났죠. 예, 프랑스가 우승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크로아티아가 정말 감동을 많이 줬던 그런 경기인 것 같아요. 예, 얼마 전 문화센터 수업을 마치고 동료 수강생들과 버스 정류소에 서 있는데 웬 아저씨가 차비가 없으니 1,000원만 달라고 했습니다. 함께 가던 동료 한 사람이 1,000원을 주고 200원을 더 주려니 1,000원만 하면 된다고 그냥 가버리더라고요. 200원을 왜 안 받아갔을까요? 그것까지는 좀 미안했을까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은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의 안부를 주면서 안부 너머 안부를 진행하겠습니다. 저는 김정옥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좀 전 에피소드와 같이 돈 되겠습니다. 돈 하면 다들 할 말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. 여기서 시원하게 한번 풀어봅시다. 함께 이야기 나눌 이야기 손님입니다. 어서 오세요. 환영합니다.
반갑습니다. 라혜경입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고복남입니다.
네, 예. 나에게 돈이란 어떤 것일까요? 왜 우리 어릴 때는 돈이 생기면 얼른 들고 사 먹으러 갔잖아요. 그런데 지금은 어떠신가요? 만약 나에게 돈 1,000만 원이 생긴다면 무엇을 하고 싶었을까요? 우리 나혜경 선생님부터 한마디 해줄까요?
예, 돈 1,000만 원이 생긴다면 조금 상상으로는 적은 액수 같아서 <laughs> 많이 생각은 안 해봤는데요. 사실 욕심을 좀 가져서 복권에 당첨된다면, 이래서 10억이 생긴다면, 4억이 생긴다면 <laughs> 이렇게 해봤거든요.
맞죠?
예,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 1,000만 원이 생기면 뭘 할까 생각했는데 TV 같은 데서 보면 부잣집 마나님들이 물론 거기에 비교는 할 수 없지만 백화점에 가서 종업원에게 여기서 여기까지 끝에서 끝까지 다 담아주세요 하는 거 진짜 멋있게 보이더라고요.
예. <laughs> 그렇죠.
<laughs> 예, 그래서 조금이나마 그런 흉내를 내보고 싶습니다.
예. 아, 예.
예, 생기면 쇼핑을 한번 해보겠다. 예, 그겁니다.
예. 그렇죠. 그 얘기를 들으니까 옛날 청문회가 생각나네요.
음,
예, 옷 한 벌에 1,000만 원이 넘는 그런 옷을 받고, 그죠? 일종의 뇌물인 것 같아요.
아, 그 1,000만 원 갖고 옷 한 벌도 못 사겠네요.
<laughs> 그죠? 예, 청문회 나와서 증거하는 걸 들을 때 참 그때는 우리 욕도 많이 했죠.
음,
<laughs> 그랬었는데 우리 혜경 선생님이 아, 예, 쇼핑을 한번 해보시겠다고.
예, 예, 소박한 꿈입니다.
예. 우리 고복남 선생님 어떻습니까?
아, 저는 갑자기 돈이 1,000만 원 생긴다면 아니 생각은 안 해봤지만은 한번 생각해 본다면 그동안 이렇게 좀 못 해봤던 것들을 좀 많이 해보고 싶어요.
한마디 해보시죠.
음,
그래가지고 친구들과 이렇게 만나서 맛있는 음식을 사 먹고 싶어요.
예, 1,000만 원짜리 음식 굉장하겠습니다. <laughs> 예. 예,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돈에 대한 즐거운 일도 많이 있을 거고요. 또 슬픈 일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.
예,
우리 먼저 즐거운 일부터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. 우리 혜경 선생님.
예, 예. 즐거운 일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은 제가 첫 월급 받았을 때 일입니다. 지금은 모두 다 통장으로 바로 찍혀 들어와서 돈을 만질 기회가 없지만 예전에는 봉투에 예, 종이돈을 넣어서 그렇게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.
노랑 봉투.
예. 아마 그럴 겁니다. <laughs> 예.
<laughs>
그래서 그 받았을 때 설레는 마음에 금방 열어보고 싶었는데 주위 시선도 있고 해서 열지 못하고 몰래 화장실 가서 열었던, 그래서 그 지폐를 세어봤던, 아, 지금 생각해도 가슴이 벌렁벌렁합니다. <laughs> 예.
그렇죠. 묘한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선생님 더 기억나는 건 없으세요?
기억나는 거 있습니다. 또 안 물어보면 섭섭할 뻔했는데요. 애들이 커서 직장생활하고 첫 월급으로 제 용돈을 줬을 때, 예, 진짜 기분 좋았습니다. 예, 그때는 애가 5만 원짜리를, 예, 빳빳한 돈을 봉투에 넣어서 많이는 아니지만 몇 장을 줬거든요. 예, 그 감촉이 아직도 손에 남아 있습니다.
정말 기분 좋죠.
예.
예, 제가 월급 받았을 때보다 맞죠.
예, 예.
자녀들이 또 성장해서 엄마한테 줄 때 그 기분이 또 얼마나 또 좋겠습니까?
음.
그죠?
예, 근데 계속은 안 주더라고요. 어,
<laughs> 아, 예, 그렇죠. 뭐 어느 정도는 또 자기들도 삶이 있으니까 그렇게 안 했겠습니까?
예. 음, 예, 예.
그죠? 예.
그래도 진짜 좋았습니다.
네.
예, 예.
우리 고 선생님은 어때요?
아, 저는 좀 오래된 일인데 그 친정에 친정 아버지께서 이렇게 해갑이 되었을 때 이렇게 돈을 모아서 잔치를 해드린 일이 있는데 아버지께서 너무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이렇게 지나간 그 일이 즐거워하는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.
그렇죠. 예, 자녀가 부모님한테 해줬을 때 부모님의 그 기뻐하는 것, 그것보다 더 기쁜 일은 없었을 것 같아요. 예, 그러면 우리 혜경쌤, 예, 좀 슬픈 일은 없었을까요?
예.
<laughs>
돈을 생각하면 안 좋은 기억은 조금 오래되었지만 결혼 초창기에 예, 신랑이 다른 사람에게 돈을 빌려줬어요. 나한테 말도 안 하고. 예. 나중에 알게 되었을 때 그 돈을 찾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는데 결국 찾지 못하고 돈이 예, 사라졌을 때 그때 아, 그 절망감.
예,
예. <laughs> 예, 지금 생각해도 예, 조금 예, 가슴이 아픕니다.
그렇죠. 가슴 아프잖아요. <laughs>
시간이 지나서 지금 그때처럼 아프진 않지만 예, 예, 예.
그렇죠. <laughs>
예, 그게 참 안 좋은 기억이었던 것 같습니다.
예, 우리 고선생님 어떠세요?
저도 결혼해서 저희 아저씨가 이렇게 돈을 잃어버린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돈은 작은 돈이지만 모아졌는데 큰 돈이 나갈 때 너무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.
그렇죠. 돈이란 것은 많이 있을 때 더 기분이 좋겠죠. 그죠? 예, 그 많은 돈들이 또 나갈 때는 얼마나 또 마음이 아프겠습니까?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은 이미 다 지나간 일들이고 또 예, 시간이 많이 지나서 이제 마음에 앙금이 좀 사라진 그런 상태라서 이런 이야기를 다 나눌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예. 예, 사라지기는 했는데 완전히 깨끗하진 않습니다.
예. <laughs> 그렇죠.
예.
그게 오랫동안 우리가 이렇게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도 또 돈을 잃어버렸을 때도 참 그게 기분이 참 나쁜 거예요.
예.
그죠?
예.
<laughs> 예. 그렇지만 이제 우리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고 또 많은 시간이 지난 후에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참 재밌고 즐거운 것 같습니다.
예.
예, 청취자 여러분들 재밌게 들으셨나요? 예, 모두 부자 되기를 기원하면서 이 시간 마무리할게요. 다음 시간에는 시집살이에 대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청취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